Ale nan lòt bò gwo sal la, y ap tann nou.
저리 가. 제발 저리 가라고.
갈갈이 찢어지겠어!
이 새끼 나한테
쓰레기들.
아하! 스타가 납셨군. 만나서 반갑다, 브이.
다음은 뭐지?
다음은 뭐지, 라니? <laughs> 타이틀 매치를 해야지. 레이저 슈즈랑 붙는 거야. 누군지 알지?
아니, 면도크림 광고 모델인가?
실화라니, 실화. 세 번이나 헤비급 챔피언에 오른 놈이야. 여기에서 보게 될 줄은 몰랐어. 최고 기업 스폰서가 붙는 스타 선수니까. 에이전트 말로는 홍보를 위해 이러는 거라더라. 올챙이였던 시절로 돌아가서 녀석이 아직도 길거리 정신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래.
내가 상대가 되긴 해?
좋은 질문이야. 넌 실력이 좋아, 브이. 하지만 이놈은 싸우는 기계야. 탄소 섬유, 티타늄 뼈, 유압식 관절, 전부 나이트시티 최고의 바이오 엔지니어들이 만진 물건이지. 하지만 빅터라면 무슨 조언을 해줄지도 몰라.
빅이 왔어?
당연하지. 빅이 이런 시합을 놓칠 리가 있나. 뭐 솔직하게 말할게. 네 승산이 높지는 않아. 하지만 그게 좋은 걸 수도 있어. 레이저가 어차피 이길 거라면 이 기회에 돈 좀 벌어보지 않을래?
패스할게.
야야, 아직 말도 안 들어봤잖아.
대충 짐작이 가니까 난 이길 생각이야. 들을 필요 없어.
그래, 야, 맘대로 해. 자, 둘 다 싸울 준비 됐어?
한 라운드.
뭐?
네가 엎드려서 자비를 구걸하게 만드는데 한 라운드면 충분하다고.
그럼 <laughs> 시작할까?
시작해.
좋아. 신사숙녀 여러분, 시민 여러분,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오늘 대전 상대는 레이저 슈즈와 브이. 자, 모두 소리질러! 자, 각자 코너로 가!
빅터? 네가 여기서 뭐해?
뭐 하다니. 올해 최고의 경기를 보러 왔지. 다들 이 시합 얘기뿐이라고. 실망시키지 마라, 알았지? 이봐 브이, 시합 전인데 기분은 어때?
좋아, 주먹이 근질거리네.
하, 자신감 없으면 이 바닥에서 못 버티지. 하지만 레이저 같은 상대한테는 긍정적인 사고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뭔 소리야?
저놈은 탱크야. 나노 섬유의 리얼 스킨, 충격 흡수 장치까지. 망치로 머리를 때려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놈이라고.
참 힘이 되네.
잠깐, 얘기 안 끝났어. 저 녀석도 약점이 있어. 일주일 전에 복근을 갈았는데 아직 완벽히 정착이 안 됐대. <laughs> 거기를 노리면 꽤 타격이 있을 거야.
고마워, 픽. 명심할게.
공이 울리면 시작한다.
음, 좋아, 시작하자.
빨리 시작하자고.
강한 자에게 우승을! 복부야, 가슴을 노려. 좋아, 나가 떨어질 때까지 압박해. 비틀거린다. 몇 대만 더 때려. 중지! 시합 중지! 승리와 상금은 여러분의 챔피언 V가 차지합니다.
이게 끝인 줄 아는 건 아니겠지?
안녕 친구.
내, 내가 널 그냥 보내줄 것 같아?
그러는 게 좋을걸? 너 한 대만 더 맞으면 큰일 난다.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두고 봐. 내일이든 내년이든 언젠가 복수할 테니까.
그럼 다음에 봐. 그때까지 연습 좀 하고.
아하, 스타가 납셨군.
빅터?
만나서 반갑다.
네가 역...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쌍둥이잖아.
좋아하다니, 올해 최고의 경기를 보러.
잘 있었어? 다음은 호... 예.
여기선 안 돼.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다른 데서 말하지 마. 알았어?
밑밥 그만 깔아. 뭔 얘긴데?
그럼 V, 레이저의 매니저는 요점은
얼...
만.
좋아, 할게.
<laughs> 자,
죄송한데 얘기 좀 하실래요? 잠깐이면 돼요.
무슨 얘긴데?
그게 레이저 얘기예요. 아빠가 아빠가 삼 라운드에 다
짐작이 가...
그냥 끝장 그냥
애들은 저리 가.
나쁜 새끼 엿먹어라!
자, 둘 다 싸울 준비 됐어?
뭐?
그럼
시작해.
좋아. 신사숙녀 여러분, 시민 여러분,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오늘 대전 상대는 레이저 슈즈와 V! 자, 모두 소리질러! 자, 각자 코너로 가!
솔직해.
그래, 힘.
뭔...
저.
빨리 시작하자고.
강한 자에게 우승을!
복부야! 바디를 노려! 좋아! 나가 떨어질 때까지 압박해! 가드 올려! 아니면 다운된다! 비틀거린다! 몇 대만 더 때려! 타이틀과 상금은 여러분의 챔피언 레이저 휴즈에게!
승수 올려줘서 고맙다. 샌드백으로 돈도 벌어볼 생각은 없냐? 천장에 사슬로 매달아서 마저 끝내줄까?
글쎄다. 그 개소리를 계속 떠들어댈 거 아니면 좀 닥쳐줄래?
어이, 그만해! 시합 끝났어! 브이, 잠깐 와봐. 얘기 좀 하자. 잘했어. 티도 안 났고 아무도 의심 안 하는 것 같네.
정말 돈 받는 만큼 최선을 다했어. 그런데 레이저는 뭐랄까, 씹새끼네.
맞는 말이야. 하지만 지위와 돈이 있는 씹새끼잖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어차피 결국 중요한 건 돈이니까. 너도 꽤 넉넉하게 벌었잖아.